펜션이랑 같이 한다고 했거든?
어, 맞아. 같이 한다고 했어.
캠핑하러 온 사람이 있네.
있지. 여기.
뭐 우리밖에 없다며, 니가.
아, 내가 언제 우리밖에 없다고 했어. 우리밖에 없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했지.
뭐 사람 많은데?
진촌 해변.
응.
캠핑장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진촌 파라다이스 캠핑장입니다. 문의사항은 이쪽으로 여기 번호로 해주시면 됩니다. 진촌 파라다이스와 저희가 간 캠핑장은 다른 곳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이 동그란 계단 같은 게 있습니다. 저희가 바로 이쪽에 텐트를 쳤기 때문에 보이시는데 여기를 기준으로 데크가 두 개 있습니다. 이쪽은 진촌 파라다이스, 그리고 이쪽은 진촌 캠핑장입니다. 저희가 이 사실을 모른 채 이 데크가 진촌 캠핑장인 건 줄 알고 이 앞부분 데크 앞에 텐트를 쳤더니 여기는 다른 곳이기 때문에 텐트를 옮겨야 된다고 해서 진촌 캠핑장 쪽으로 텐트를 옮겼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진촌 캠핑장은 가격이 이렇습니다. 그 두 군데가 다른 곳이고 강아지는 둘 다 되는 듯 합니다. 진촌 캠핑장은 전기 추가하면 10,000원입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와, 좋네.
만나봐야지.
오, 되게 넓다.
딴딴딴딴 딴딴. 저기가 매점이야. 저쪽이 그거야.
아, 데크.
어, 데크. 안녕하세요. 저기랑 여기랑 다르대.
그래?
응.
여긴 뭐고 저긴 뭐야?
여기는 진촌 파라다이스고 저쪽은 진촌 해변 캠핑장이래.
아,
어. 뭐가 다르대.
뭔 차이야?
아, 차이래. 여기 사유지가 다른가 봐.
아,
그리고 여기는 뭐 온수가 나온대.
아, 진짜?
여기는 온수가 안 나온대. <laughs> 아줌마가 깨알 같은 자기 그걸 한대. 야, 가격은 똑같지.
똑같은 가격이야, 근데 가격은?
강아지는 풀어놔도 상관없죠? 네, 작은 거예요. 4kg, 5kg. 아, 주위에 뭐 어디 못 가게끔.
이렇게 봐.
<laughs> 네네네. 좋아, 좋아. 하자. 배고 자기야, 뭐해?
어? 어?
뭐해?
이리 와.
모래에 조개 껍데기가 많아 맨발이나 강아지는 뛰기가 힘들 듯 했습니다.
야, 애들 다치겠다. 조심해서 뛰라.
뛰는 강아지인데 총총 강아지가 되었습니다.
봐봐. 발 안 다쳤어? 아, 힘들어. 더워. 봐봐.
오빠도 힘들어 보입니다. 굉장히.
훈아, 그만 먹어.
그만 먹어. 행운, 그만 먹으라고. 야, 풀을 그만 먹으라고.
애들.
야, 행운아, 그만 먹으라고. 어우구, 야, 풀 먹고 트름한다.
뭐? 뭐?
<laughs> 풀 먹고 트름해.
그래?
그만 먹, 그만 먹으라고. 타프는 나중에 하고, 타프는 나중에 하고, 짐 먼저 싹 다 빼야지.
아, 좋아. 아? 아, 이제 살 것 같다.
왜?
저기 위에다가 올려, 먼지 같은 거.
아까 치면 죽을 뻔했어?
벌레 때문에. 벌레 밑에 바닥에 벌레가 있을 것 같아서.
벌레가 있을 것 같아? 있어?
있지.
있다고 봤어? 그래서 그런 거야?
자기야, 시비 걸고 싶어?
어? 아니, 그런 거냐고 물어보는 거야. 그냥 벌레가 있어서 무서워서 그런 거냐고.
왜 시비 걸지 나한테? 벌레가 있겠지.
벌레를 잡아야지.
야, 한두 마리여야 잡지.
아니, 벌레를 봤냐고 물어본 거지. 말하지 말고 일하자.
팔에 힘이 왜 이리 좋아졌노 나.
아!
아유, 링피트 힘이라니까. 링피트가 있으면 모든 걸 할 수 있어. 아, 기분 좋아.
사람 집이죠.
미친놈아. 이게 끝이야 혹시?
끝이 아닐걸? 끝이라고 생각하지 마. 시작도 안 했으니까.
폴대 가방이 어딨지? 거기에 폴대 들어있어? 이런 게 우리가 있었어? 아! 이건 뭐지?
어? 박히네?
뭐 하는 거지?
어? 박힌다, 박혀.
폴대가 자기야 우리가 이게 끝이야? 여기 안에 들어있나? 폴대가 왜 이거밖에 없지? 원래 이거 하나밖에 없나?
응. 이거 하나밖에 없어. 두 개밖에 없어, 자기야.
원래?
어, 원래.
난 왜 네 개로 알았지?
어? 이거 왜 부쉈지?
이게 제대로 안 묶어서.
내가 제대로 안 묶었구나.
클린치 매듭으로 했었어야지. 왜? 뭐 빨로만 매듭으로 해?
뭔 매듭? 뭔 매듭?
아니지. 유니노트로 했어. <laughs> 유니노트로 해야지. 이러니 풀리지. 그래서 매듭법을 공부해야 되는 거야. <gasps> 대혁이 너 미쳤어?
고마워, 자기야, 이해해줘서.
응.
근데 벌써 다 하나 거든.
텐트가 입구가 어딨노?
입구 여기. 저기.
아, 그래? 방금 뭐라 했어? 무슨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 내가.
짜증내서 고맙다고.
짜증내서 고맙다고?
짜증 안 내서 고맙다고.
스마일. 왜 또 죽방을 때려버리고 싶어?
저 물에다 던져버리고 싶어.
<laughs> 물도 없는데 던져봤자지.
그러니까 물 없이 뒤져봐야지.
자, 뭐 하면 된다고 이제?
아, 이거 타프만 옮기면 돼.
아, 텐트만 옮긴다며.
아, 맞다, 맞다. 텐트만 옮기면 된다고 했지?
텐트만 근데 박아놨잖아.
아니야, 이거 빼면 돼. 금방 빠져.
밑에 거랑 같이?
어.
야, 이럴 때 삽을 써먹다니.
삽 뭐 있는데?
아, 여기 평평하게 만들게. 허리.
뭘 평평하게 만든다네. 야, 내가 삽질하는 거 그거 할까? 썸네일 찍을까?
그래, 뭘 해라. 여기다 할까? 여기다 피자.
그래. 먹고 하면 팔이 너무 돼지잖아. 봐봐.
자기야, 네 돼지랑 뭔 상관이야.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하는 게 별로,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아?
네가 돼지 멍청이랑 무슨 상관이냐고. 그건 컨셉처럼 보이잖아, 바보야. 예. 자기야, 자기야, 이거 땅바닥에 놔둔다 이제.
어? 어?
자기야 도와줘야 돼.
어? 뭘 도와주면 되는데.
바닥을 빼.
아니, 바닥 통째로 옮기면 되잖아, 자기야.
그게 돼?
어, 돼.
가자.
비키라.
됐어? 더 가? 이 정도면 됐지?
어? 어, 됐어. 위에 비 안 들어올 것 같아?
비는 안 들어와. 바람 분다. 자기야, 오늘은 낚시 못하겠다.
왜?
바람 터졌어.
바람 불어도 망둥어는 나와.
아니, 우리 빨리 알았어, 알았어. 빨리 숯불 먹고 뭐 해야 되지 않겠어?
어. 저 왜 터졌어?
애들 잡아줘야 돼.
클렌치 매듭을 했어야지. 뭐야, 너는 왜 이래? 아, 얘도 미끄러질 수도 있다. 얘 바닥에 박아야 되는데.
아니야, 네가 어깨를 쳤어. 어깨빵 쳤어.
아, 그래? 아, 클린치 매듭으로 했어야지, 자기야. 아, 이 안으로 들어가죠?
<laughs> 거기 못 들어가면 넌 진짜 돼지인 거야.
어? 오, 오.
오, 날씬한데.
이걸 어떻게 근데 내가 갖고 오지?
손을 뻗어. 거기서 스톱. 거기서 뻗어서 데리고 가. 비행기다. 따따따따 비행기. 어!
왜?
떨어졌다.
뭐가?
오, 날씬해.
어? 여기 맞아?
자기야, 겁먹지 마.
네.
여기 떨어졌어.
이거 어떻게 안 떨어지게 하노?
히히, 싫어.
야간은 화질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영상을 못 쓸 것 같아 짧게 대체합니다. 가위로 김치를 자르고 소주를 먹고 돼지갈비를 구워 먹었습니다.
자기는 방청 준비나 해.
아, 맞아.
술 먹방을 하다가 취한 채로 낚시를 했고 그 다음에 기절했습니다. 다음날 캠핑을 자주 가는 언니가 왔습니다. 오빠는 점심밥 먹고 식곤증으로 잠을 자고 언니도 낚시를 좋아하기 때문에 언니와 저는 낚시를 하러 캠핑장 옆에 있는 대빈창 선착장으로 갑니다. 거치대와 마이크를 챙기지 못해서 영상이 왔다 갔다 어지럽거나 언니 목소리가 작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책임감이 부족했습니다. 똑바로 챙겼어야 되는데. 그럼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낚시 영상.
아, 마이크를 안 들고 왔네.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둘이서 하는데. 마이크 들려요? 네, 마이크 들려, 들려. 얘도 생각보다 사운드가 좋더라고요. 저기서 낚시 많이 하네. 아, 다 가고 있다 지금 이제. 물이 이제 빠질 타이밍인데.
저희가 있는 곳이 이쪽이고 이렇게 쭉 가면은 산책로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가면은 낚시 장소인데요. 캠핑장에서 보시면 여기에서 캠핑을 하고 있는 게 보입니다. 산책로가 이렇게 하나 있는데요. 여기에서 쭉 들어가 보시면은 길이 있습니다. 이 길을 따라서 쭉 차를 타고 가신다면은 대빈창 선착장이 나옵니다. 지금 제가 알려드린 이쪽 길은 강아지를 데리고 산책하기 좋은 길인데 사람이 없고, 물론 제가 말하는 건 케어가 가능한 강아지일 경우에 얘기 드리는 겁니다. 케어가 안 되면 도망갈 수도 있죠. 이 부분이 강아지들이 뛰어놀기에 가장 좋았습니다. 발판도 바닥이 딱딱해서 아주 좋았습니다. 참고해서 강아지 산책을 시키고 낚시를 하러 가는 길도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낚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원투는 하는 말이 그냥 지나가는 고기가 무는 거라서. <laughs> 운이 좋아야 된다. 네.
저는 지렁이를 바늘에 맞게 잘랐습니다. 저번에 낚시 가서 잡히길래 한번 해봅니다. 소금이 없어 설탕에 절여서 그런지 쫀득하니 안 잘렸습니다. 머리카락 출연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망둥어 잡으려고 7단 채비를 만들었습니다. 일단 바늘 3개만 달고 지렁이를 달아줬습니다. 저런 식으로요. 딱 맞게 잘랐습니다. 꿈처럼 보이려고 FG 매듭을 했는데 영상에 안 나왔습니다.
FG 매듭 후 두 줄을 잡고 바로 하프 매듭 2회 걸었습니다. 이 매듭은 따로 올려보겠습니다. 망둥어는 견딜 것 같습니다.
아유, 낚시다운 낚시를 해보겠네요. 야, 진짜 발판 좋다. 응? 이거 발판 너무 좋아요. 아, 좋아. 아이고. 아, 언니 마스크 있어요. 마스크 쓸래요?
응.
여기 있어. 언니 지금 진짜 웃겨요.
왜?
<laughs>
상남자 같지 않니? 어?
없죠?
야, 먹었지?
그쵸? 아, 미치겠어.
아까 입질 하더라.
그때 던져야 되나? 아니면 바늘이 큰가?
그때 확 잡아 당겨야 될 것 같아. 그치?
바늘이 큰가? 아, 근데 뭐가 사는지를 모르니까. 이게 망둥어 바늘 16호거든요.
어. 남 개가 먹었어.
개? 그쵸?
그치? 여기가 박하지가 많더라.
여기 개가 많으니까. 아, 박하지들.
응.
개라도 건져 올리면 좋겠는데.
개라도 올라오면 감사한데.
아니, 애장어를 잡았는데 그 애장어가 제가 한 번 던졌을 때 미끼가 날아간 거예요.
어, 어, 어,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던질 때 이거밖에 안 남았거든요.
어,
이거밖에 안 남고 에이씨 뭐 잡히겠나 그러면서 던졌거든요.
어.
그냥 그렇게 그냥 던졌더니 애장어가 바로 문 거예요.
애정
그래서 아, 이게 뭐 지나가는 애들이 진짜 무는구나.
그치.
스트레스.
지나가다, 어, 먹이네?
맞아.
그러다가 확 무는 거잖아.
지렁이를 어떻게 끼우는가 중요하지 않아. 내 밑에 고기가 있는가.
그치.
왔어? 물었어요?
잡았나? 모르겠다. 나 걸어 땡기긴 했는데.
아.
복어 아니야?
설마.
복어지?
어딨어요? 여기 있다.
복어 올라오지?
보고. <laughs> 아닌데, 물고기인데?
복어지?
복어, 아, 저기 복어예요, 언니?
이거 복어야.
바늘을. 아, 미안하다. 아프지? 아, 바늘 빼는 게.
야, 복어 화났다.
아, 복어 화났어. 아프니까.
안 아프게 하고서 건져줘야 되는데.
아, 미안하다, 복어야.
죽여서 보내겠다.
미안하다, 복어야. 복어 기절한다.
제대로 물었네.
아.
입 벌리라 그래.
입 벌려.
야, 눈 있는데 여기로 찔렸다.
엄마야.
확 빼.
그냥 확.
엄마 눈 있는데 찔렸니?
화난다, 화난다. 뭐, 화난다.
엄마 화났다. 야, 진짜 아파진다.
와, 이 바늘.
제대로 꼈네, 바늘이. 어머, 소리 냈다.
아, 됐다.
됐다. 어, 빨리 보내. 죽어, 죽어.
네, 지렁이 죽었어?
잘 가.
지렁이 좀 죽.
아, 지렁이 줄 게 없다. 미안하다. 잘 가라. 빨리 나서라. 복어가 다 먹고 있었구나.
그래, 보고야.
얘 일부러 이거 달았잖아요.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라고.
예. 망둥어를, <laughs>
<laughs> 운동 안 와. 복이 왔다, 복.
아, 언니가 진짜 낚시를 잘하네, 이거는. 원투는 진짜 언니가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바닥에 앉아버렸어.
네, 엄청 편해요.
뜨끈하지 않아?
네, 따뜻해. 바닥은 여자에게 좋은 것 같아요.
따뜻하다.
엉덩이가 뜨끈해. <laughs> 엉덩이 찜질 중. 어? 뭐야? 내가 건든 건가? 어? 어? 내가 건든 건가? 한번 걸어볼까? 어! 투두둑 친다!
야, 잡았어!
투두둑 쳤어!
야, 복어야, 이거.
근데 사이즈가 뭐 없어. 복어일 것 같아.
복어다. 복어야.
드디어 나도 잡나요? 복어.
복어다. 귀여워.
아, 너 아까 잡힌 애 아니야?
눈두덩이 봐. 야, 얘 크다.
그래요? 이 정도면 사이즈 큰 건.
아까 걔보다 큰데. 걔 아니다. 복어 미안해.
언니 엄청 잘 빼네.
치과야. 복어 치과.
예쁘게 생겼다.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 보내줄게.
진짜 귀엽게 생겼다.
알았어, 알았어. 가, 가, 화내지 말고.
아, 진짜 귀엽다.
잘 가.
뭐 원투는 힘으로 치는 게 아니래요. 근데 일단 남자들은 힘이 되니까.
그치.
<laughs>
내가 봤을 때는 요것도 던질 때 힘 빼고 던지는 거야. 골프하고 비슷한 거 같아.
아, 그래요?
한마디로 던질 때 임팩 있게 확 던지는 거 같아.
응. 확 던지게.
힘 빼고.
그러면 힘을 주면 되는 거 아닌 거야? 그러면 어떤 식으로 반동으로?
그치. 보면은 팔도 구부리지 않고 펴야지 잘 가듯이 골프도 요것도 똑같아. 보니까.
펴야지.
근데 안 펴져. 잘.
내 거 방울이 날라갔나? 방울이 없었네?
응.
아닌데. 아, 아닌데, 이거 맞나? 뭐지, 이거?
왜 잡았어?
에이, 너무 좋다. 언니 진짜 잘 뺀다.
방향 보고 빼면 되지.
야, 복어야, 그만 좀 물어라.
안 아프게. 안녕. 엄마야. 안녕. 얘 깜짝 놀랐어. 소리.
<laughs> 기겁한다.
안녕. 숨었어. <laughs> 나나 안녕. <laughs>
진짜 귀엽다. 나나야.
아, 저 사람들은 뭐 좀 잡았을까? 한번 가볼까요?
어?
잡았나 한번 가볼까? 뭐야, 복어인가? 다 복어밖에 안 나오네. 아, 없어요, 조가통에.
아무것도 안 잡았지?
복어 한 마리 들어가 있던데.
그거 잡아서 뭐 하려고?
아무것도 없어요. 다 조가통을 꺼내놓지도 않고 조가통 있는 것도 없어.
낚시를 끝내고 샤워를 하러 갔습니다. 여기 샤워장이 있습니다. 사진을 찍지 않아 로드맵을 가져왔습니다. 네이버 로드맵. 남자 샤워장은 적혀있지만 여자 샤워장은 샤워장이라고만 적혀있습니다. 이게 문제가 된 것 같습니다. 문을 잠글까 하다가 씻을 사람이 있을 것 같아 안 잠궜는데 사람 둘이 문을 열더니 억 하며 지나갔습니다. 눈이 나빠 실루엣만 보여 여자인지 남자인지 몰라 소리도 못 질렀습니다. 얼굴도 못 봤습니다. 슬픕니다. 사과도 못 받았습니다. 찬물에 기겁해 허리를 수그리고 있었는데 진격의 거인 같은 제 몸뚱이를 그들이 봤을 것입니다. 그들은 날 봤지만 난 그들을 <laughs> 보지 못했습니다. 여자분들은 꼭 문을 잠그고 샤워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개선되어야 할 사항 같습니다. 샤워를 끝내고 해루질을 하러 갔습니다.
뭘 저렇게 계속 그러지나.
뭐가 있나? 저 아저씨 뭐 잡는다. 뭐 잡는지 물어보자.
어, 물어보고 와.
응. 사장님 뭐 나와요? 뭐 나와요? 아, 갱. 가다슬기.
캠핑장 사장님이 소라는 물 많이 빠졌을 때 멀리 나가야 한다고 했어요. 예상하셨을 테지만 조과는 없고 고동만 많이 주워왔습니다. 조과도 없는데 마이크 수신기와 어댑터가 물에 빠졌습니다. <laughs>
옷 갈아입어야 돼, 가서. 아, 뭐야? 아이씨. 민물, 민물, 민물.
민물로 하면 돼?
아?
민물로 하면 돼?
되겠지. 내가 어떻게 알아. 고장났어. 안 꺼지네.
수돗물에 씻어 말렸는데 작동은 됐습니다. 기기들은 소금물에 부식이 강해 무수알콜 주문해서 씻고 또 말렸습니다.
아, 잠깐만.
말린 후 작동은 되지만 고장나면 어쩔 수 없을 듯. 악기 연주를 아침부터 하는 분이 계셨습니다. 들리시나요?
알람인가 보다. 여기서 왜 색소폰을 연습하는 거야?
언니가 끓여준 일본 라면을 맛나게 먹고 짐을 정리합니다. 짐 정리할 때는 싸우지 않습니다. 사이좋게.
강아지가 하도 낑낑대 저는 산책을, 오빠는 짐 정리를 했습니다. 열심히 하네요. 멋집니다. 언니가 없었다면 혼자 정리했을 텐데 큰 도움이 됐습니다.
자기는 왜 이렇게 언니한테 날 욕을 날 씹으려고 하는 거야? 재밌어? 즐거워? 이러는 게?
소라. 저번에 먹으니까 맛있더라고.
네, 소라?
소라고 갱하고.
네. 갱하고 드릴까?
네.
이거 앉으시오. 할아버지가 저쪽에 여기 아,
아니, 저 갖고 가서 못 오시는 분이 계셔.
아, 그래, 그래.
때문에.
싸드릴게.
강아지 데리고 나오라 그래.
아, 그럴까?
이 선착장 앞에 파는 데인데 진짜 맛있어요. 소라도 사이즈가 우리가 다 놔준 사이즈인데 놔주지 말 거예요. <laughs> 진짜 맛있어, 저 사이즈. 순대도 진짜 맛있고 갱도 맛있고.
앉아주지.
어떻게 해주지, 엄마가? 백억이 어떻게 해주지?
앉아.
<laughs> 앉아.
일로 와. 앉아. 앉아, 백어.
밖에서 안 해.
안 줘야 돼. 그러면 앉아 잘해.
앉아. 기다려.
앉아, 옳지, 앉아.
옳지. 하이파이브. 옳지. 뽀뽀. 뽀뽀. 앉아.
뽀뽀는?
앉아. 손. 손. 하이파이브. 옳지. 뽀뽀. 옳지. 갱도 있고, 소라도 있고, 옥수수도 있고,
이렇게.
순대도 있고, 계란도 있고,
순대도 있고,
순대도 있고, 구란, 뭐야, <laughs> 계란도 있고.
백합조개도 있고, 조개락도 있고, 번데기도 있고, 여기 번데기도.
여기 와, 조개가 진짜 크네.
번데기도 있어요.
와.